이웃의 불안한 시선. 피해자가 지나갈 때 그들이 보이는 놀라운 행동의 진짜 이유는? 이웃의 불안한 시선. 피해자가 지나갈 때 그들이 보이는 행동의 진짜 이유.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 중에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지나갈 때 이웃들이 보이는 특정한 움직임이나 행동들은 단순히 호기심이나 불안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글에서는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집단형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웃들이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경우 이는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심지어 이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조직 스토킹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으로 퍼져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가해자의 모습. 고등학생, 대학생, 심지어 할머니와 할아버지까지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이는 동네의 거의 모든 사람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혼란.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인들에게도 큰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의 형태. 피해자는 그들이 사는 집 아래나 위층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불쾌한 말과 소음을 보내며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의 일상생활은 크게 방해받고 심리적 고통이 깊어집니다. 주위에서 들리는 잡음은 단지 소음이 아니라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려는 의도가 담긴 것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최근에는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의 표적이 되거나 전파 무기 공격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제거하고 심지어 사망과 같은 중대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심각한 피해. 이러한 공격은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피해자는 갈수록 고립될 수 있습니다. 조종된 가해자. 그리고 이야기한 것처럼 가해자들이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